아, 오늘 날씨 무지하게 덥네. <coughs> 청주에서 촬영을 마치고 지금 가는 길이에요. 청주에서 천안까지의 라이딩 거리가 딱 적당해가지고 청주로 이제 출장을 오면 기분이 좋습니다. 라이딩도 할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 때문에 날도 오늘 정도 따뜻하면 계속 좋겠네요. 아, 도로도 좋네, 청주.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제가 알기로는 천안보다 인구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아마 외곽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, 어, 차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내비 그늘져가지고 안 보이네 자꾸. 손으로 자꾸 이렇게 가리키게 되네. 아, 이제 엔진오일도 갈아야 되는데 가려고 하기가 너무 귀찮습니다. 브레이크 패드도 거의 다 단 것 같은데 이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달면 어떡하지? 브레이크가 안 먹히나 아예? 아, 그리고 오늘 아, 이 미세먼지 경보, 경보를 <laughs> 발령했더라고요. 재난문자에서 봤는데, 그래서 그런가 촬영이 끝나고 딱 나오자마자 오토바이를 보니까 먼지랑 꽃가루가 막 이빠이 묻어 있어요. 아, 진짜 이게 경보는 경보인가 봐요. 기침도 계속 나오려고 하고. 또 차를 타기에는 주말에는 교통량이 많아서 어, 더 손해입니다, 차를 타면은. 아, 그리고 얼마 전에 내비폰을 또 이렇게 장만을 했어요. 제가 갤럭시로 내비폰을 장만을 했는데 확실히 어떤 기후 변화에서의 내구성은 갤럭시가 짱인 것 같아요. 아이폰은 막 무슨 여기 거치를 하면 카메라 센서도 고장나, 추우면 꺼져, 어? 진짜 별의 별걸로 막 다 괴로웠는데, 음, 갤럭시로 바꾸니까 마음 편하게 막 쓰고 있습니다. 그래도 난 아이폰. <laughs> 아, 또 한여름에는 막, 어? 팔 엄청 타고 얼굴도 엄청 타고 막 그러겠죠? 이 얼굴은 선크림을 바르면 괜찮은데 왠지 팔뚝은 선크림 바르기가 조금 아까워요, 저는. 어차피 뭐 팔뚝을 누가 보는 것도 아니고 팔뚝이 뭐 하얗다고 뭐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괜히. 얼른 큰 도로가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시원하다. 아, 역시 달려야 돼. 달리면 온도가 딱 맞아요.
오, 캠핑카. 요즘 캠핑을 진짜 많이 다니셔가지고 옛날에는 이런 거를 흔하게 보지는 못했거든요. 이런 어떤 캠핑 트레일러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요즘에는 길 가다가 종종 보입니다. 뒤에 번호판도 있고, 음. 화장실도 안에 있나? 이제 십구 킬로미터 직진이거든요. 마음 놓고 달릴 수 있습니다. 이제 내비 볼 필요도 없고 한참 있다가 이제 또 보면 됩니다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아, 도로 너무 좋고 그냥 쭉 가면 됩니다. 쭉. 어, 청주도 라이딩하기 되게 좋겠네요. 네, 쭉 직진은 아닌데 <laughs> 이게 어, 차가 많이 없네. 신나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벌레가 엄청 먹고 있어요, 쉴드에. 그렇죠. 다른 R차들은 진짜 포지션이 극악인데 육오공알은 그나마 약간 또, 어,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보시면 조금 애매하다고 할 수 있지만 저는 그 애매한 포지션이 오히려 편한 포지션으로 생각이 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미들급으로 가게 되면 육오공알을 타지 않을까, 어, 생각이 듭니다. 사기통에다가, 어, 내구성도 좋다고 생각하는 혼다의, 가격은 물론 좀 비싸지만 디자인도 되게 예쁘고, 어, 만약에 이제 미들급으로 가게 되면 육오공알로 가는 걸로. 그럼 이 외곽 라이딩이 훨씬 더 편해지겠죠? 미들급 라이더분들은 이제 평속을 얼마나 두고 라이딩 하는지를 잘 모르니까, 일단 알쓰리 저는 이거, 아이고 같이 가네. 알쓰리를 타면 저는 이제 외곽으로 나오게 되면 한 백이십에서 한 백사십으로 다니는 것 같아요. 막 레드 존까지 찍진 않고, 뭐라?
고프로 언제 고개 숙였었지? 큰일 났네. 천천히, 천천히 가야 되나? 왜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어? 아까 백육십으로 달릴 때 젖혀졌나 보다. 아, 이거 큰일 났네. 안 찍혔나 보다. 제가 나사를 세게 안 조여줘가지고 고개를 푹 숙였어요. 빨리 달리는 바람에. 따라따따따따. 아, 이제 또 봄이고 여름이고 해서 벌레가 진짜 많다. 이 실드뿐만 아니고 집에 돌아오면 옷에도 막 죽어있는 벌레들이 많아요, 보면. 그래도 전 여름이 훨씬 좋습니다. 겨울보다 여름이 제일 좋아, 여름이. 어, 다 초록불이야. 근데 이런 말 하면 원래 빨간불로 바뀌던데. 맞네. 맞네! 바뀌었네. 또 빨간불로 바뀌었네. 어. 어떻게 이럴까? 세차하면 비 오고, 오, 다 초록불이야 하면 빨간불 되고. 누가 이 세상을 잘못 코딩한 것 같아. 지금 쪼이겠습니다. 나사를 조여. 오케이. 어휴. 전에 미들급을 타는 형이 있어가지고 한번 타보라 그래가지고 기회도 있었거든요? 근데 무섭더라고요, 저는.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부서질까가 아니고 제가 부서질까봐 무섭더라고요. 속도를 제어하지 못할까봐. 이 스로틀에 대한 감도 훨씬 더 예민할 거 아니에요, 알쓰리보다. 그래가지고 그냥 좀 거절했습니다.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. 청주 출장을 갔다 오면서 촬영을 했는데, 네, 오늘 영상도 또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또 저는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, 어, 안녕하십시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